네, 안녕하세요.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 아, 오늘은 황보승희, 어, 국민의힘, 뭐 부산, 영도, 어, 이렇게 그쪽 의원이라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참 오늘, 네, 봉생도 서울에 어, 좀 교육을 받으러 다녀왔습니다. 매주 목요일마다 서울로 어, 교육을 받으러 다니잖아요. 아, 그래서 이제 와서 음, 좀 기사를 읽다 보니까 어, 국민의힘 황보승희 의원이 십삼 일 어, 이렇게 자기 자리에 앉아있는 모습 사진이 찍혀있는 게 나오고, 그래서 무슨 내용인가 이러고 봤더니 어, 자신과 동거하고 있다고 알려진 부동산 사업자 A씨의 편의를 봐주기 위해서 이천이십 년 당선 이후에 자신 의원실의 보좌진, 어, 보좌진과 그 관용차를, 어, 사무실 또 경비를 사적으로 이용하게 했다는, 해왔다는 의혹을 받고 있고, 그리고 또 전 남편의 어떤 무슨 불륜, 어, 사실, 폭로, 어, 국민의힘 황보승희 의원과 동거 중인 A씨, 어, 묵인 아래 의원실 관용차와 보좌진 사무실 경비 등을 사적으로 이용했다는 의혹이 십사 일 이렇게 제기됐고요. 신용카드와 현금카드 등을 제공해 정치자금법을 위반한 혐의로 황보승희 의원과 경찰 수사를 받고 있다. 정치자금법 위반. 어, 하여튼, 네, 정말 뭐 말 그대로 이 의혹이라고 해도 이거 정말 이거는, 아, 정말 더러운 의혹을 지금 이렇게, 어, 받고 있다. 이렇게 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무 근거 없이 또 아무, 어, 이런 무엇 없이 뭐 아니 땡 굴뚝에 연기가 안 나는 것처럼, 어, 지금 이런 지금 의혹으로 지금 휩싸여져 있는데요. 아니, A씨에게 무슨 자신의 관용차를 내주고 뭘 편의를 제공해주고 사무실 경비를, 어, 사적으로 이용하고 이랬다라는 이 사람의 이런, 어, 국민의힘당의 이런 의원이 참, 야, 이거 정말 제명하고 정말, 어, 탈당시키고 해야지. 여, 여지짝 지금 뭐하고 있는 건지 참 안타깝습니다. 네. 정말 안타까워요. 제가 그래서 양력으로 이분의 프로필이 뭐, 어, 뭐 어떤 음력으로 쓰는지 양력으로 쓰는지 모르겠으나 한번 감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참, 아, 쓰, 이거 쓰기도 싫은데요. 네, 올해 나이가 삼십, 지금 사십팔 세죠? 네. 그리고 대운이 삼십육 세부터 무자대운으로 이렇게 살고 있었습니다. 네, 사십육 세. 후순이니까, 네. 정해대운을 살고 있는데요. 아, 이건 정말 망신 중에 개망신입니다. 정말. 네. 아, 참. 이게 여자 사주라고 저는, 어, 말씀드리기보다는 정말 뭐, 어, 남자 같으면 어떤 뭐 장군이나, 어, 정말 뭐 이런 전쟁터를 누비는, 어, 그 정도로 강한 기운을 쓰고 있습니다. 이게 병진, 임진, 갑진, 괴강, 괴강, 청룡, 백호. 거기에 이렇게 진진 자형이 되어 있고요. 음, 이게 격은 제, 제격입니다. 편재격. 네. 편재격인데요. 아, 이게 꼭 편재격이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어, 이 여자지만은 이 정도로 강한 기운, 청룡백호, 그러니까 이 갑, 갑진날, 어, 태어난 사람, 갑술날인가, 아마 김부선 씨인가, 제, 어, 기억이 아마 그런 기억이 나고요. 어, 이 편재격들은 어떤 무엇을 성과를 이루고 무엇을 성취하려고 하고, 어, 내 것으로 갖고 오려고 하고, 이 돈의 기운이 너무 많아요. 이분은 신약한 데다가 돈의 기운이 너무 많으니까, 어, 이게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인간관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 뒤로 물러나질 않습니다. 이, 이 정도의 기운을 쓰는 사람, 이 사주 기운이 맞다라면은, 이 정도의 기운을 쓴다라면 뒤로 물러나지 않습니다. 한 발자국. 백지장도 맞들면, 어, 소리가 난다고 한 사람이 좀 누그러지고 수그러지고 이래, 이래야, 어, 이게 좀, 어, 여러 가지로 좀, 어, 부부관계도, 어, 져주는 사람이 있거나 물러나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절대 안 물러난다는 겁니다. 이런 사주 기운을 쓴다라면은, 이 사주, 이 기운이 맞다라면은, 거기에, 어, 돈의 기운이 많기 때문에 돈으로 인해서, 어, 상당히, 어, 이 정말 돈의 이런 어떤, 어, 이 흐름만, 출람만 많을 뿐이고, 어, 성과만 내려고 하고, 어, 그리고 돈으로 인해서 또 해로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운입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살아가는 거와 지금 상황과 이 사주 기운과 좀 일맥상통합니다. 네.
청룡, 갑진날 청룡날 태어났는데요. 어, 갑술, 아, 갑오. 어, 갑술날 태어나고, 어, 갑진이네요. 갑진. 청룡의 기운만 있는데요. 그래도 이 정도 기운이라면 안 물러납니다. 이런 분들은 활인, 종교, 헌신, 봉사, 보건복지, 사회복지, 어, 하는 쪽으로 가서 조용히 살아야지만, 어, 이런 어떤 지금 상황만 놓고 봤을 때 이게 개망신이잖아요. 정말 본인만 개망신을 떨면 되는데, 그거, 그 앞에 지금 보면은 국민의힘당이라는, 어, 이 본인의 타이틀이 딱 걸려져 있잖아요, 지금. 이 정도 되면 본인이 이거 가화만사성이라고 했잖아요. 우리가. 가정도 하나 지금 제대로 평탄하게 편안하게 하지도 못하면서 무슨 국민들의, 어? 애고를 받아서 풀어준다 그러고, 어? 무슨 뭐 대표라고 할 것이며, 어? 공감을 할 것이며, 어? 가족하고도, 어? 안 좋고 지금 사이가 나쁜데, 어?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이게? 이거는 국민의힘당에서 빠른 시간 안에 정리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야, 이거 정말, 네. 이게 지금 보통 문제가, 지금 기사를 읽어보니까요. 출입증이 있는 의원실 보좌진을 대동해 여권 실세 및 핵심 당직 의원 사무실 등을 오갔다고 하고요. 개인 사무실처럼 이용했다는 것인데요. 더불어민주당 부산지역위원장 A씨 출신은 국민의힘 입당 후 내년 총선 출마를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야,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지금 이런 부동산 업자니 지금 안 그래도 뭐 쌍방울이니 뭐 배상윤이니 뭐 지금 엄청나게 지금 뭐 여러 가지 지금 어 정치인에게 돈을 줬다고 하는 사업, 사업가들도 있고, 지금 또 이런 사람을 또 국, 출마를 검토하고 있, 있는 걸로 지금 나오고 있답니다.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지금? 분통이 터집니다, 정말. 야, 참. 아니, 그렇지 않아요. 지 가정도 하나 똑바로 돌보지도 못하고 지 가정도 하나 챙기지도 못하는데 무슨, 어? 시민들을 대표하고 헌신 봉사를 하고 일을 받아가지고 처리를 하겠다고 하는 건지 전 당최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이 괴강 괴강 청룡입니다. 네.
이게 백호죠? 갑진이니까. 네, 청룡 백호 맞네요. 예, 갑진, 무진, 병술, 임술, 정축, 계축, 을미. 네, 이게 백호살입니다. 청룡 백호 맞네요. 네, 이게 파란색 용입니다. 그 청룡이라고 하는 거고요. 아, 순간 저도 어, 사람이다 보니까 어, 방송을 하다가 어, 좀 흥분을 했었나 봅니다. 미안합니다. 네, 저는 어, 이 여자한테 좀 얘기를 해주고 싶은 게 어, 자신 일이나 너나 잘하세요라는 좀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네. 이 기사 내용대로라면 정말 이게 기도 안 차고 가관입니다. 가관. 뭐 피해자 코스프레인 척하고 앉아있고 자기는 당한 사람처럼 뭐 사진을 뭐 코피 흘리고 이거를 지금 사진을 내보냈던데, 야, 이게 무슨 전국민적인 개망신인 건지 자신의 뭐 억울함을 표출하기 위한 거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 국민들 상식, 하, 참 이거는 정말, 야, 정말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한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서 이렇게 영상을 올렸습니다. 네, 이거는 단호하고 빠르게 어, 이거를 해결을 하지 못한다라면은, 아, 국민의힘당 정말 저는, 네, 누구 말 말따나 정말 실망입니다. 어, 실망해서 끝나면 상관이 없는데, 아, 이게 다 씨발 똑같구나, 뭐 이런 소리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아휴, 참 뭐 사주도 사실은요, 네, 뭐 감정해보고 이러고 싶지도 않은 지금 여잔데, 네. 아휴, 참. 그리고 내가 남편이라는, 뭐 전남편이었다는 사람하고 어, 둘 사진 찍힌 게 있어서 관상적으로 봤는데요. 어, 이게 정말 어, 뱀, 뱀과 어, 정말 개새끼하고의 그런 어떤 멍멍이하고의 어, 그런 사, 그런 사이입니다. 사술, 귀문, 관살. 네. 아휴, 참 이게 지금 뭔지, 참 이게 뭐 하자는 건지. 네. 네, 이게 정말, 야, 이게 지금 사신 진짜 이게 사술입니다. 사술. 어, 개하고 뱀은 아주 상극입니다. 어, 그런 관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황보승희는 어, 개고요. 개관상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남편 짤인가 제가 관상을 봤었는데 어, 뱀상이더라고요. 상 자체가 귀도 그렇고.
우리가 동물학적으로 비교해서 보는 게 있습니다. 관상도 인상학을 봤을 때 그렇다는 거고요. 그리고 돈스파이크, 돈스파이크는 제가 감정을 해놨었습니다. 어, 운로나 운기가 상당히 안 좋다, 나쁘다라고 했는데 집행유예로 나왔었죠. 음, 그때도 제가 댓글이라든지 뭐 카톡이라든지 이런 걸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선생님 안 좋다고 했는데 어, 뭐 징역 안 살고 나왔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지켜보셔라 라고 했더니, 아니 뭘 지켜보냐, 이심돼서 변동상황이라는 게 있어야지만 이게, 이게 바뀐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 법정 구속됐잖아요. 이 년. 이 년 동안 상당히, 이 년뿐만이 아닙니다. 돈스파이크는, 어, 돈스파이크, 돈스파이크 씨는 정말 이름 뭐, 스파이크 씨는 정말, 와, 엄청나게 안 좋다. 어, 무지막지하게 안 좋다. 어, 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아마 그 당시에도 그렇게 말씀드렸을 겁니다. 어, 이거는 그냥 이렇게 내비둬서는 안 된다. 어, 어떠한, 어, 좀 압승수를 한다든지 이래야지만 되는 거지. 지금 나와도요, 뭐 이 년 살고 나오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당장 갇혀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네, 우리가 이제 참 안타까워요. 이게 이렇게 보면, 음, 좀 어떻게 어떻게 좀 해줘야 된다라고 하면, 어, 그 대다수의 분들이 다 말씀을 들어주시지만, 어, 이런 거를 참 들어주지 않으실 때, 아, 정말 이, 제 입장에서 좀 깝깝한 겁니다. 답답하고 정말. 네, 물론 여러 가지로, 어, 뭔가가 이렇게, 어, 들어가는 부분은 있겠지만은, 어, 참 안타깝습니다. 네, 하여튼 그래서 돈스파이크 사주 적중했다, 아, 라고 말씀드리고요. 이제는 좀, 음, 시간을 두고, 어, 여유 있게, 어, 무슨 말씀을 해주시던, 어, 이렇게 좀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음, 제가 또, 어, 방송에다가 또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요. 그거는 뭐 내일, 어, 제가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수님 반갑습니다. 들어오셨네요. 아, 이게 진짜 이게 무슨 개챔피입니까, 진짜. 네, 이런 의혹 보도가 나오고 있고, 어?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야, 참 뭐, 어? 하여튼 좀 지켜보겠습니다. 저는 국민의힘당의, 어, 앞으로의 이런 일처리들을 좀 지켜보고 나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이거 이래가지고 이거 꼬라지 되겠습니까? 지금 이 상황에?
아휴. 아니, 예상을 못했을까요, 이런 거를? 응? 먼저 선제적으로 좀 움직이고 선제적으로 어, 이렇게 좀 일처리를 했어야지. 제가 계속 제가 이런 식의 방송을 하는 겁니다. 이런 식의 실수만 하지 마라. 어, 실수만 하지 말고 어떤 뭔가 잘못되거나 안 좋은 게 있으면 선제적으로 빠르게 빠르게 좀 처리를 해라. 손절을 하고 국민의힘당은 그렇게 하는 것이 어, 정말 국민에게 염원에 보답을 하는 길이다. 어, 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이거는 그냥 그저 안타까울 뿐입니다. 봉생은. 네. 하여튼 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꿀잠 주무시고 어, 좀 푹 쉬시기 바라겠습니다. 좀 중간에 좀 흥분을 해서 격앙되고 어, 이게 갑자기 순간적으로 맞게 감정을 했다가 순간적으로 갑자기 착각을 했나라고 해서 어, 나도 모르게 이렇게 잠시 잠깐에 어, 태어난 일주를 헷갈렸, 헷갈렸는데요. 네, 많은 이해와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사람들은 국회에 있으면 안 된다. 어, 라고 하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뭐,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어, 판단하실 문제고 저는 뭐 알 권리 공익적인 차원에서 말씀드린 거고요. 어, 정말 이게 무슨 개망신이고 개난리인지 참 모르겠습니다. 네, 너나 똑바로 잘하시고 가정이나 건사 잘하십시오. 잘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의원직 탈퇴하시고 어, 이게 무슨 추태고 이게 무슨 개망신인지. 전에 살던 남편도 어, 지금 폭로를 하고 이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게 얼마나 어, 정말 뭐 챙길 거 다 챙기고 어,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고 오히려 얘기를 하고 있던데, 야, 이게 얼마나 지금 창피한 일입니까? 지금 이 자체가. 하여튼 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편안하게 주무십시오. 감사합니다.